세계 최대 규모의 제약 바이오 투자 행사에서 국내 기업들이 글로벌 제약사와 전략적 협업을 맺고 해외 시장 진출 기회를 모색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 오는 십삼 일부터 십육 일까지 열리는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에 참가하는 국내 제약 바이오 기업들이 각사가 보유하고 있는 핵심 파이프라인과 연간 사업 로드맵을 공개할 예정입니다. JP모건 헬스케어가 기업들의 핵심 기술과 로드맵을 통해 연내 사업 방향성을 확인할 수 있는 자리인 만큼 신약 기술 경쟁력을 글로벌 투자자들에게 알리고 눈도장을 찍는 것이 관건입니다. 신약 후보물질 기술 이전과 같은 글로벌 빅딜 체결에 대한 기대감도 높습니다. 이번 행사에서는 삼성바이오로직스와 셀트리온, 브릿지바이오테라퓨틱스가 메인트랙에서 발표할 예정입니다. 구 년 연속 JP모건 헬스케어에 참석하는 삼성바이오로직스는 바이오 의약품 CDMO 경쟁력과 사업 포트폴리오 다각화 일환으로 추진하고 있는 에이디씨 전용 생산시설과 관련된 계획을 중점적으로 발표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셀트리온도 에이디씨 항암신약 파이프라인 개발 성과를 발표할 계획입니다. 신약 자큐보정 개발에 성공한 제일약품 자회사 온코닉 테라퓨틱스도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에 공식 초청을 받았습니다. 자큐보정과 에프디에이로부터 췌장암 희귀의약품으로 지정받은 네수파립 관련 내용이 미팅의 주요 화두로 오를 것으로 보입니다. 뉴스토마토 이현입니다.